안녕하세요, 건설기술자 여러분. 오늘은 건설 현장에서 꼭 필요한 정보, 바로 목조건물 철거 설계 단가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특히 표준품셈 개정으로 인해 현장에서 사라진 품들을 어떻게 재해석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설담연구소라는 유료 콘텐츠 플랫폼에서 얻을 수 있는 차별화된 고급 정보까지 건설 실무에 즉시 적용 가능한 꿀팁들을 가득 담아 준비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도입 사라진 품, 규정 속에서 다시 쓰는 창의적인 방법. 표준품셈에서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는 품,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개는 급변하는 건설 현장에서의 낮은 사용 빈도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해당 품을 아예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관련 법규와 규정에 따라 해당 기관장의 명확한 승인을 받는다면 얼마든지 합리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능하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명확한 근거입니다. 마치 숨은 보물을 찾는 탐험가처럼 표준품셈의 앞부분을 꼼꼼히, 때로는 여러 번 정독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아이디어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정된 최신 품셈에 원하는 정보가 없다면 과감하게 개정 전에 이전 품셈을 근거 자료로 활용하여 단가를 산출하고 그 타당성과 불가피성을 명확하게 제시하여 발주처와 충분히 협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관장의 승인이라는 마법 주문 절대 잊지 마세요. 본문 일 와가의 깊은 의미를 알아야 숨겨진 단가가 비로소 보인다. 설계 단가, 그저 단순하게 뚝딱하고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고고학자가 유물을 발굴하듯 와가라는 단어의 깊은 의미부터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설계도서나 시방서에 흔히 등장하는 본품은 와가를 기준으로 한다는 문구를 무심코 지나치지 마세요. 여기서 와가는 전통적인 기와집, 즉 한국 전통 한옥 건축물을 의미합니다. 이 용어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단가 산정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좀 더 심도 있는 자료를 원하신다면 조경적산 기준 품셈을 참고하면 훨씬 더 풍부하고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설담 자료실에도 이와 관련된 유용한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 시간을 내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본문 이 목조건물 철거 단가, 숨겨진 세 가지 경우의 수를 파악하라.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핵심 내용입니다. 목조건물 철거 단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까요? 조경적산 기준 품셈에 명시된 바에 따르면 목조건물 철거에는 크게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존재합니다. 첫째, 철거 후 재사용을 염두에 두고 해체하는 경우입니다. 둘째, 재사용 계획 없이 단순히 철거만 하는 경우. 셋째, 건물의 원형을 유지하면서 다른 장소로 옮겨 다시 축조하는 이축의 경우입니다. 여기서 이축이란 목조 건물을 해체한 후 원래의 부지에서 다른 위치로 이동하여 재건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체된 재료의 재사용 여부에 따라 그리고 이축의 시행 여부에 따라 단가가 현저하게 달라지므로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해체재를 재사용하지 않는 경우 건축목공품이 영 점 일이인에서 영 점 이영인으로 제시되어 있는데 도대체 어떤 품을 적용해야 할지 혼란스러우시죠? 이러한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평균값을 적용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 작업의 난이도나 복잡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실제 단가 협상 과정에서는 발주처는 가능한 한 낮은 단가인 영 점 일이인을, 시공사는 작업량과 투입 인력을 감안하여 영 점 이인을 주장하며 팽팽하게 맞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상한치와 하한치의 중간값을 취하여 평균을 내면 양측 모두에게 공정하고 합리적인 단가를 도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 삼 이천이십오 년 시중 노임 단가 적용. 나만의 맞춤형 설계 단가 만들기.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품도 정확하게 알아냈으니 이천이십오 년 시중 노임 단가를 적용하여 나만의 맞춤형 설계 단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놀랍게도 적용 시점에 최신 노임 단가만 정확하게 변경하여 적용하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쉽게 단가를 산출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중 노임 단가를 적용한 일위대가 작성 예시를 지금 바로 눈으로 확인해보세요. 실제 일위대가 예시 이미지를 삽입하여 시각적인 이해도를 높입니다. 본문 사 관련 판례로 살펴보는 목조건물 철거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 목조건물 철거 작업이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법적 문제와 복잡한 책임관계가 얽혀 있을 수 있으므로 철거를 진행하기 전에 관련 법규를 꼼꼼히 확인하고 검토해야 합니다. 철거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해당 건물의 소유권을 명확하게 확인하고 필요한 모든 행정적 허가를 사전에 취득해야 합니다. 특히 인접대지와의 경계 분쟁이나 기존 건축물의 하자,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에 항상 대비해야 합니다. 만약 불법 건축물에 해당한다면 철거 대상이 될 수 있으며 최악의 경우 강제 철거 명령이 내려질 수도 있고 이 경우 철거 비용은 건물 소유자가 부담해야 합니다. 따라서 관련 판례를 미리 찾아보고 숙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피드백. 오늘 학습한 핵심 포인트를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강의에서 다룬 주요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고 정리해볼까요? 첫째, 표준품셈에서 사라진 품목이라도 관련 법규에 따라 기관장의 승인을 받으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둘째, 와가라는 용어에 담긴 깊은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올바른 단가 산정의 첫걸음입니다. 셋째, 목조건물 철거 시에는 재사용 여부와 이축 여부에 따라 단가가 크게 달라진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넷째, 최신 노임 단가 정보를 활용하면 보다 정확하고 현실적인 설계 단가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철거 작업과 관련된 잠재적인 법적 문제들을 사전에 꼼꼼하게 확인하고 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무리. 더 심도 있는 정보는 대한민국 대표 건설 플랫폼 설담연구소에서. 오늘 제공해드린 정보가 건설 기술자 여러분의 실무 역량 강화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심층적인 내용과 차별화된 실무 팁, 그리고 건설 산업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특별한 인사이트를 얻고 싶다면 지금 바로 대한민국 대표 건설 플랫폼인 설담연구소를 방문해보세요. 구글 구글이나 네이버 네이버 검색창에 설담연구소를 검색하여 설담연구소 프리미엄 유료 콘텐츠를 직접 확인하시고 대한민국 건설기술 발전에 기여하는 널리 이로운 기술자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